지금 많이 탈탈탈탈 털리시는 분들, 여러분 안에 존재하는 나를 돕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운을 내시고 또 편안해지신다면 제 안에 있는 당신을 살려주세요. 안녕하세요. 레이키 마스터 해나입니다. 너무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아요. 한 적어도 반년이 넘었을 거예요. 그간 어떻게들 지내셨나요? 어, 여러분도 그러셨을 것 같지만 저도 어, 이런저런 일상을 보내고 업무를 하고 여러분과 같은 그런 시간들을 잘 보내다가 왔습니다. 제 뒤로는 제가 좋아하는 바다 배경이 어, 한창이네요. 제가 정말 좋아하는 괌 바다도 어, 생각이 나고요. 가족들과 함께 했던 그런 좋은 추억들도 새록새록 생각이 나는 것 같아요. 이 영상을 찍는 지금은 오랜만에 단비가 아주 많이 내렸다가 또 화창해졌다가 정말 신기하게 어, 마치 또 제가 <laughs> 좋아하는 괌 날씨처럼 어, 저를 만나주러 온 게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 만큼 재밌고 신기한 그런 날씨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레이키를 통해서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건 될 대로 되라입니다. 삶이, 나의 삶이, 나의 머리, 내 인식보다 더 잘 안다고 하죠. 내 머리가 이끄는 삶이 아닌 내 삶이 나에게 펼쳐지는 대로 내가 좀 더 저항 없이 편안하게 수용하고 지금을 온전히 받아들이고 온전히 지금을 현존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힘을 함께 나눠보고 싶어요. 지금 많이 탈탈탈탈 털리시는 분들, 신체적으로 너무너무 아프신 분들, 정신적으로 너무 힘드신 분들, 정서적으로도 마찬가지고요. 그리고 영적으로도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할지 도무지 모르겠고 갈피를 못 잡겠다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왜냐면 여러분들 안에 또 제가 있기 때문에 제가 겪고 느끼고 또 힘듦을 느끼는 그러한 포인트들이 분명히 우리 안에 다 같이 존재할 거예요. 여러분 안에 존재하는 나를 돕고 싶어요. 그리고 여러분이 기운을 내시고 또 편안해지신다면 제 안에 있는 당신을 살려주세요.
오늘 십오 분, 이십 분 정도, 어, 될대로 되라, 편안하게 흐름대로 살아갈 수 있는 수용하는 지금을 위한 레이키 힘을 전해드릴 거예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이용하시는 모든 분들께, 그리고 당신들 안에 깃들어 있는 나에게 이 위로와 사랑이 충분히 전달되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그 사랑의 힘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편안한 자세로 받아주셔도 좋고, 음소거로 해두시고 머무시는 공간에 틀어두셔도 좋습니다. 또한 저는 지금, 어, 눈으로, 마음으로, 저의 의도로 계속해서 그 힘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생활하시는 공간에, 장소에 이 영상을 한켠에 틀어두시고 소리를 꺼두셔도 좋아요. 계속해서 이 힘은 우리의 공명하는 그 연결점 안에서 편안하게 고요하지만 깊고 강하게 흐를 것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사랑을 전하겠습니다.
내 안에 특별하게 어떤 불편함이나 막히는 그런 느낌이 드는 부분이 있다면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마시고, 음, 지금 내 이곳이 이렇게 조금 불편하구나. 내가 잘 몰랐었구나. 알아주시고, 숨과 사랑을 전해주세요. 그 과정을 함께 돕겠습니다. 이유 없이 눈물이 나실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지금은 아무 변화 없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지금 있는 그대로의 나를 수용해 주세요. 수용의 첫걸음을 걷는다 생각하시고 그렇게 나를 보듬어 주세요. 눈물이 흐르신다면 어, 부드러운 그런 휴지로 닦아주시면서 받으셔도 좋습니다. 나를 편안하게 돌봐주세요. 내가 나를 가로막고 있던 앙상한 감옥을 해소합니다. 불안하고 초조한 나도 있는 그대로 인정해주세요. 감옥 없이도 여전히 살아있고 숨 쉴 수 있는 나를 느껴봅니다. 나는 여전히 숨쉬고 살아있습니다.
이렇게 고요하게 그냥 나와 조우하는 시간이 어색하게 느껴지시고 낯서실 수도 있어요. 괜찮아요. 연습해보세요. 나는 생각보다 더 나와 깊고 강하게 연결될 수 있습니다. 그 힘이 언제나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순간 느껴지는 나를 판단하거나 평가하지 않고 있는 그대로 바라봐 줍니다. 느껴줍니다. 지금 이대로 온전합니다. 괜찮습니다.
나는 이대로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이대로 괜찮습니다. 나는 이대로 괜찮습니다. 나에게 해주고 싶으신 말이 있으시다면 편안하게 가슴으로 건네어 보세요. 혼자 계신다면 소리내어 말씀해 보셔도 좋고, 사람들과 함께 있으시다면 그저 마음으로 전하셔도 충분합니다. 나를 꼭 안아주셔도 좋습니다.
이 순간 더 아프고 괴로움이 느껴지실 수도 있어요. 또 누군가는 더욱더 편안하고 자유로움을 느끼실 수도 있어요. 괜찮습니다. 모두 괜찮습니다. 어느 한 군데에 정지되지 않을 거예요. 흘러가도록 놓아주시되 지금의 나를 인정해 주세요. 그리고 받아들여 주세요. 나는 점점 더 통합되고 성장하면서 삶이 나를 지나가듯 나도 그 삶을 관통하며 지나가는 존재가 됩니다. 지금의 나와 나를 관통하여 마주하고 있는 지금을 안아주세요. 안아주세요. 알아주시고 안아주세요. 이 지금을 헤쳐나갈 힘은 내 안에 있습니다. 그런 나를 믿어주세요.
나는 나와 화해합니다. 나는 나와 화해합니다. 나는 나와 화해합니다. 나를 통해 갇혀있던 내가 풀려납니다. 나는 나를 받아들입니다. 내가 나와 포옹하는 순간 나는 더 크게 성장합니다. 내 손으로 꺼내준 나를 따뜻하게 안아주세요. 나는 나를 환영합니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함께 할 수 있는 사랑과 통합의 시간에 감사합니다. 우리 안에 내재하신 하나의 신성과 홀리파이어 레이키의 온전한 흐름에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우리의 모든 지금을 성령의 주관에 맡깁니다.
조금 어떠셨을까요? 조금은 더 편안해지셨기를 바라요. 오늘의 이 시간 동안 그리고 앞으로도 필요하실 때 이 영상과 이 안에 담긴 사랑의 의도, 우리의 연결됨을 잘 활용하시면서 그 모든 지금의 평온이 깃들길 기도합니다. 평온한 지금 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